어, 정말 너무 빨리 끝났지 않나요? 안녕하세요, 스테리 빛나입니다. 오늘은 주근깨가 가득한 피부의 초간단 보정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포토샵에서 인물 사진을 한 장 열어주세요. 지금 이 사진은 더보기에 다운로드 링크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주근깨 있는 얼굴에 주근깨를 깔끔하게 삭제하는 방법 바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비교를 위해서 Marquee Tool로 반만 선택을 하고요. 컨트롤 J를 이용해서 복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상단에 필터에 Neural Filter로 들어갈게요. 여기 오른쪽에 Skin Smoothing을 눌러주시면 지금도 어느 정도 적용이 됐고요. blur를 조금 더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이렇게 전후 비교하니까 바로 차이가 나죠? 오케이에서 빠져나가 주시고요. 컨트롤 D로 영역 해제. 음영이 살짝 흐려진 모습이에요. 그래서 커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의 Adjustment로 가서 커브를 눌러주시고요. 이 정도로 조정을 해줄게요. 어, 정말 너무 빨리 끝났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초간단 주근깨 보정이 완료가 됐습니다. 너무나 간단한 보정 방법 잘 배워보셨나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안녕!